치아 사이 벌어지는 진짜 이유들. 예전엔 딱 붙어있던 치아가 사이가 벌어져 보이기 시작하시나요? 연구와 임상 결과에 따르면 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현상은 치아 이동이나 잇몸 구조의 변화 신호입니다. 치아 사이가 점점 벌어지는 사람들 공통적인 특징입니다. 첫 번째, 잇몸이 내려앉기 시작한 사람. 잇몸과 치조골이 약해지면 치아를 잡아주는 힘이 줄어들어 치아 사이 공간이 점점 드러납니다. 두 번째, 치주염이거나 과거력이 있는 사람. 치주염은 치아를 지탱하는 뼈를 서서히 파괴해 통증 없이 치아가 미세하게 이동하도록 만듭니다. 세 번째, 이를 꽉 무는 습관이나 이갈이가 있는 사람. 지속적인 압력은 치아를 바깥쪽으로 밀어내며 앞니 사이부터 틈을 만들기 쉽습니다. 네 번째, 혀로 치아를 미는 습관이 있는 사람. 무의식적인 혀 압력은 하루 수천 번 반복되며 치아 배열에 영향을 줍니다. 특히 앞니 사이 벌어짐에 숨은 원인으로 자주 발견됩니다. 다섯 번째, 치아를 한쪽으로만 사용하는 사람. 저작 균형이 깨지면 힘을 덜 받는 쪽 치아가 서서히 이동하며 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방치하면 음식물 끼임, 염증, 더 큰 벌어짐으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. 치주염 관리와 잇몸 건강 유지가 가장 중요하며 이 악물기, 혀 밀기 같은 습관 교정이 필요합니다. 이미 간격이 커졌다면 초기에는 잇몸 안정화 치료, 진행된 경우에는 교정이나 보철적 접근을 치과에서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약사부였습니다.